오늘은 저의 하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꿔준 그 스트레칭 루틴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하체 비만 탈출하는 스트레칭 루틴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우리 오른다리 무릎을 돌려서 현자세로 앉아줄 거예요. 손 매트 바닥에 짚어주시고요. 엉덩이를 한번 들었다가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무게중심 오른쪽에 더 두시고요. 손 깍지 껴서 머리 뒤로. 숨 크게 마시고 내쉬면서 팔꿈치 접어 내려가겠습니다. 자, 우리 턱끝 들어서 시선 윗벽을 보실 거고요. 무게중심 앞쪽으로 쏠리지 않고 생각보다 더 뒤로 밀어내셔서 오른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눌러내셔야 돼요. 자, 여기서 유지할 거예요. 다섯, 넷, 가능하시면 조금 더 팔꿈치 바닥. 셋, 한 번 더 내려가고, 둘, 한 번 더 내려갔다가 마지막 하나. 자, 그대로 고개 돌려서 정면 보시고요. 우리 오른팔 매트 바닥 내렸어요. 가능하시면 팔꿈치 바닥 직각으로 내려주시고 우리 왼팔 접어냈다가 후 비워내시면서 귀 옆으로 멀리 뻗어줍니다. 자, 턱끝 살짝 들어서 시선 위천장을 보실 건데요. 이때 최대한 나의 팔꿈치가 보이지 않도록 어깨 가슴 열어서 유지. 다섯, 후, 상체 무게 한 번 더 뒤로. 넷, 후, 셋, 둘, 마지막 후. 고개 돌려서 정면 보시고 손 바닥을 짚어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후 바닥으로 내리고 오른다리 그대로 바깥쪽으로 열어줄게요. 엄지발가락 flex 당기고 오른 엉덩이 뜨지 않도록 바닥으로 내리셔야 돼요. 자, 이 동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엉덩이가 뜨지 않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골반 뜨지 않게 바닥으로 내리고 한 손 한 손 대각선 방향 짚어냈습니다. 엄지발끝 flex 당긴 상태 유지하시고, 자, 숨 마시면서 허리 한번 길게 세워줬어요. 우리 여기서 고정하셔도 됩니다. 사실 많이 내려가는 것보다 우리 무릎과 발끝이 위천장 쪽을 향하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말려있는 가슴을 열어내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여기서 또 가능하신 분들은 한 발, 한 손 한 손 앞으로 가시고 또 한 손 한 손 앞으로 가서 숨 마시면서 허리 한 번 더 길게 세우고 내쉬면서 팔꿈치 바닥. 고개를 툭 떨궈 유지하겠습니다.
호흡 하나, 후. 호흡 둘, 후. 호흡 셋, 후. 가슴 바닥으로 지그시. 호흡 넷, 후. 마지막, 자, 최대한 길게 가서 고개 숙여주시고 엄지발끝 떨어지시면 안 돼요. 무릎도 위천장 바라보시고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한 손 한 손 짚어 올라오겠습니다. 정면을 보시고 무릎을 돌려서 그대로 엉덩이 바닥 내렸어요. 왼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실 거고요. 엄지발끝 flex 모양 당겨줬어요. 우리 왼손으로 손 밀어서 오른 골반을 바닥으로 꾹 눌러주실 거고요. 손으로 발라를 잡고 우리 마시면서 허리 한번 길게 세웠습니다. 내쉬면서 상체 숙여 전굴. 자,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자꾸 왼쪽으로 가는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두셔야 돼요. 그리고 위로 뜨려고 하는 무릎을 내려주셔야 되고요. 바깥쪽으로 툭 하고 떨어지는 발라를 당겨 오셔야 합니다. 여기서 잡고만 유지하셔도 돼요. 호흡 하나. 여유 되시면 배꼽과 허벅지 닿게 호흡 둘. 여기서도 가능하시면 턱끝과 무릎이 닿게 호흡 셋, 후. 호흡 넷, 후. 마지막 최대한 길게 내려갔다가 천천히 턱끝 들어서 고개 들어 올라오시고 호흡 비워줍니다. 무릎을 세워주실 거고요. 그대로 포개주세요. 엉덩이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고 발끝을 당겨와서 무릎 길이 포겠습니다. 자, 우리 손으로 발목을 잡아내실 거고요. 반대 손으로는 발을 잡을 거예요. 허리 한번 길게 세우고 내쉬면서 전굴. 엄지발끝 완벽하게 flex. 어깨 긴장감 바닥으로 툭 하고 내려두시고 길게 내려가서 유지하겠습니다. 다섯. 무릎 돌아가지 않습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넷, 후, 셋, 후, 둘, 후. 마지막 엄지발가락 최대한 길게 당겨왔다가 여기 지금 종아리 뒤쪽 아주 시원해요. 한 번 더 길게 당겨왔다가 고개 들어서 정면을 보시고 자, 그대로 발목을 가져와서 엉덩이 또 왔다 갔다 움직여 골반 정렬 맞춰줄 거예요. 지금 하시는 동작은 소머리 자세고요.
발 뒤꿈치끼리 같은 선상에 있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내 발이 같은 선상에 있도록 맞춰주시고 발 뒤꿈치 잡고 허리 한번 길게 세워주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여 전굴. 자, 오른 엉덩이가 뜨실 거예요. 골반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여기서 괜찮으시면 어깨 긴장감 바닥으로 내립니다. 여기서도 괜찮으신 분들은 배꼽과 허벅지가 닿도록 한 번 더 길게 가실 거고요. 무게중심을 완벽하게 앞에 실어내세요. 여기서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만 우리 손 앞으로 뻗어볼게요. 한 손 한 손 손바닥이 먼저 닿고 여기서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팔꿈치까지 바닥에 그대로 고개를 툭 숙이고 내쉬면서 앞으로 앞으로 전굴 멀리 멀리 가겠습니다. 자, 자꾸 뜨려고 하는 오른 골반 더 바닥으로 내리고 다섯 후. 자꾸 올라가는 어깨 바닥 긴장감 내리고 후. 셋, 둘, 마지막 무게중심 한 번 더 오른쪽 보내세요. 고개를 들고 손 짚어서 올라오겠습니다. 다리 앞으로 뻗어서 틀틀틀틀 털어주시고 시원하죠? 좋습니다. 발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자, 발목 서클 반대쪽으로도 서클 두 번. 우리 이제 반대쪽 이어갈게요. 자, 오른발을 가져오시고요. 왼다리 무릎 돌려서 다시 현자세로 앉았습니다. 이 동작에서는 위에서 봤을 때 양무릎 같은 선상에 있고요. 우리 엉덩이 올라가지 않게 왼골반 바닥으로 꾹 눌러줄 거예요. 매트손 바닥 짚고 골반 한번 들었다가 다시 바닥으로 길게 내려주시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손깍지 머리 뒤로 내쉬면서 왼팔 바닥. 고개 들어서 윗벽을 봅니다. 자, 이 동작에서는 골반이 많이 위로 뜰수록 내 골반 불균형이 심한 거예요. 생각보다 상체를 더 뒤로 밀어내서 왼골반 무게 실어주실 거고요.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넷, 팔꿈치 열고 셋, 한 번 더 내려가고 둘, 길게 갔다가 턱끝 들어 시선 위천장 멀리 바라보고 마지막 후. 고개 돌려 정면 보시고 자, 왼손 바닥 팔꿈치 접어냈다가 귀 옆으로 멀리 턱끝 들어 시선 위천장 멀리 보고 자, 왼 어깨 기대지 마세요. 팔을 밀어내기보다 살짝 힘 풀어서 바닥 쪽 내려주시고 턱끝 들어서 시선 위로 멀리 보셨을 때 네, 팔이 보이시면 안 돼요. 어깨 가슴 열어서 한 번 더 멀리 보시고 다섯, 내쉬는 호흡들 잘하셔야 내 근육 길어집니다. 넷, 여유 되시는 분들 한 번 더 길게 셋, 가슴 열어주시고 둘, 마지막 길게 갔다가 고개 돌려 정면 보고 손 밀어서 올라왔어요. 내쉬면서 후 내려주시고 왼다리 그대로 열어주실게요. 조금 뻐근하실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엄지발끝 세워주시고, 자, 이번에도 여기서 엉덩이가 뜨시면 안 돼요. 엉덩이 뜨시는 분들은 다리 간격을 좁혀주세요. 엉덩이 뜨지 않는 범위까지만 다리 벌려주실 거고요. 자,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고 어깨 긴장감 바닥으로 내렸습니다. 팔꿈치 여유 되시면 직각. 자, 여기서 고정하셔도 되고요. 엄지발끝 flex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앞으로 가겠습니다. 핸드 워킹 꼼지락 꼼지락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어깨 긴장감 내리셔서 고개를 두, 다섯. 엄지발끝 떨어지지 않도록 윗벽 바라보도록 넷, 후, 셋, 등을 말아내기보다 배꼽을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려서 허리 플랫하게 내려가겠습니다. 둘, 후. 마지막 최대한 길게 가서 상체 긴장감 내리셨다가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한 손 한 손 짚어 올라왔어요. 왼다리 무릎 돌려오실 거고요. 오른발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손바닥을 밀어내셔서 왼엉덩이 매트 바닥 꾹 눌러주실 거고요. 엄지발끝 flex 만드셨으면 우리 왼손으로 발을 잡고 마시면서 허리 한번 길게. 자, 여기서 고정하셔도 충분해요. 오른손 밀어서 왼골반 눌러내고 무릎 뜨지 않게 바닥으로 누르고 엄지발끝 flex 완벽하게 당겨서 여기서 홀딩. 여유 되시면 이제 배꼽과 허벅지 내려가고 여기서도 여유 되시면 한 번 더 길게. 다섯, 넷, 괜찮으시면 턱끝 무릎 밀착. 셋, 둘, 오른손 강하게 밀어서 왼 엉덩이 뜨지 않습니다. 둘, 후. 마지막 후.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상체 올라오시고 왼다리를 돌려와서 무릎 길이 포개줄 거예요. 엉덩이 실룩실룩 움직여 골반 정렬 바르게 맞춰주시고 허리 한번 세워주신 다음 우리 왼손으로 발날을 잡고 마시는 호흡에 허리 한번 길게 세웠습니다. 자, 여기서 발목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되고요. 완벽하게 flex 당겨 오셔야 돼요.
여유 되시면 상체를 숙이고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왼다리 뒤쪽이 굉장히 시원하게 당깁니다. 다섯. 팔 힘 들어가지 않게 팔꿈치 더 낮춰주시고, 넷, 셋, 둘. 괜찮으시면 내 상체 무게감으로 허벅지 완벽하게 눌러주셔서 왼다리 뒤쪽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둘, 마지막 후. 숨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뻗어져 있는 왼다리 가져오셔서 우리 소머리 자세 만들게요. 이 동작 제가 진짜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하체 부종과 골반 교정에 좋은 동작입니다. 위에서 바라보셨을 때 내 발 뒤꿈치 같은 선상에 있고요. 발목을 잡고 들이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 내려갈 거예요. 자, 골반 뜨지 않게 왼 엉덩이 계속 바닥으로 한 번 더 길게, 여기서도 또 한 번 더 길게. 괜찮으시면 한 손 한 손 팔꿈치 바닥으로 내리고 긴장감 툭 하고 떨궈 놓을게요. 다섯. 팔꿈치 더 앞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넷. 더 떨궈보고 셋. 엉덩이 바닥으로 내리고 둘. 자꾸 뜨려고 하는 골반 더 낮추세요. 마지막 더 길게 갔다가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한 손 한 손 짚어 올라오겠습니다. 다리 풀어서 틀틀틀틀 털어주실 거고요. 발 왔다 갔다 움직일게요. 다시 안쪽으로 발목 서클 두 번, 바깥쪽으로도 발목 서클 두 번 하시고, 자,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 하신 동작 굉장히 하체 늘리고 골반을 교정하는 데 좋은 동작이니까 잊지 마시고 꼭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